우리나라에서는 단순 감기만 걸려도 병원에 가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죠. 대한민국의 의료보험 제도가 외국에서는 많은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의료보험 제도는 국민건강보험으로 자국민이라면 자동으로 가입하게 되어 있어 다양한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모든 병원은 당연지정제를 통해서 건강보험공단과 계약을 맺기 때문에 우리가 아플 때 어느 병원이든지 방문하여 치료를 받으면 병원비의 상당한 부분이 환자가 아니라 건강보험공단에 청구되어 환자의 병원비 부담이 상대적으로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이러한 장점들을 지닌 당연지정제를 시행하는 곳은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수한 방역 시스템도 세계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데 의료 시스템마저도 선진국보다 훨씬 좋아서 한국에 살고 싶다는 말이 많이 나올 정도입니다. 현재 코로나19 여파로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 병원비가 없어서, 아니 병원비가 비싸서 제대로 된 검사조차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치명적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 때문에 전 세계가 공포 속에 떨고 있는 지금 안타까운 일들이 곳곳에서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확진자와 사망자가 많은 나라 1위는 미국이며 2위는 브라질 순이었습니다. 하지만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지만 완치자도 늘어나는 편이어서 안정세로 들어서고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확진 판정 후 치료를 받고 완치를 받은 사람의 의료비 영수증이 공개돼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이 영수증에는 무려 8억 4,038만 9,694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0억 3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왔습니다. 퇴원을 했지만 한눈으로 봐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병원비였습니다. 단 2주간의 치료에 이 정도 금액이라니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이 정도면 어디 무서워서 병원 치료받을 수나 있을까요? 이 영수증을 공개한 사람은 다행히 보험이 들어있다고 하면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단순 병원의 영수증 금액만 보면 심장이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심정은 누구나 마찬가지겠죠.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유한 나라라고 하는 미국이 전염병에서 한없이 나약한 존재가 된 것을 보면 의료계의 민낯이 드러나는 일이라며 한숨을 내쉬었다 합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보험이 있어도 비용을 감당하기 어렵다면서 한탄을 하고 있는데요. 응급실에 들어가서 초음파 검사와 피검사만 하고 나왔는데 하나로 400만 원이 넘게 나왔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이번 감염 사태로 인해 감염이 의심되더라도 치료를 받지 않겠다고 말한 사람들이 7명 중 1명꼴로 나왔습니다. 이는 비싼 의료비 때문이라는 이유였습니다. 미국의 의료기관들은 대부분 사설기관에 의해 소유되고 운영되고 있으며 의료민영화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의료보험도 국가가 아닌 개별 기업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고 의료보험에 가입하기 위한 조건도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소득이나 개인 건강 상태 등에 따라서 보험료의 차이가 심해지며 미국인의 약 15%는 의료보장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병원비가 없어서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의료복지는 세계적으로 뛰어난 수준입니다. 그 이유는 모든 국민이 자신의 소득에 비례하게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만 동일한 복지 혜택을 받기 때문입니다. 의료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저소득층은 비교적 적은 금액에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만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동등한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한 우리 정부는 백신 개발을 위해서 유망기업을 선정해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올 하반기에 치료제 및 백신 임상시험 비용 1천억 원을 긴급 지원하겠다는 방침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 경정 예산안을 통해 K방역 고도화 산업화, 세계화에 1조 원 규모를 투자하기로 하고 한국이 어느 나라보다 더 빠르게 백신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정부가 지정한 3대 코로나19 백신 후보는 SK바이오사이언스의 합성항원 백신 이노비오와 제넥신이 각각 개발 중인 DNA 백신입니다. 최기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은 연구개발 투자 확대, 바이러스 기초연구기관 설립, 기업 대상 연구지원 서비스 강화와 규제 개선, 인력 양성 등 과학기술 자원을 활용한 조치를 통해 감염병 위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도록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직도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는 지금 세계적으로 700만 명 감염이 다가오자 이제 정신 차린 곳이 있었으니 바로 이곳이라고 할 수 있죠. 세계보건기구 WHO는 증상이 없는 사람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바이러스 전파를 막는데 유용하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는데요. 돌연 감염자가 700만 명이 가까워지자 태도를 바꿨습니다. 이제는 마스크를 쓸 것을 권장하고 나섰습니다. 대중교통이나 상점처럼 밀폐된 곳이나 밀집한 곳 또는 물리적인 거리 두기가 어려운 곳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권장해야 한다며 이제서 뒷북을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남들이 다 옳다고 할 때 WHO에서는 아니오라는 말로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렸다며 트럼프 대통령과 각 나라에서도 중국과 손잡은 WHO는 자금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하기까지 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의문점을 남기고 있는 세계보건기구의 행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듯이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